그녀의 숨결이 그의 목선에 닿는 순간 그는 더 이상 이성의 끈을 잡고 있을 수 없었다. 마치 오래 잠들어 있던 감각이 깨어나는 듯 그의 몸이 먼저 반응했고 심장은 폭발하듯 뛰기 시작했다. 수진은 조심스럽게 그의 팔 안으로 들어왔고 그의 어깨에 얼굴을 묻은 채 조용히 속삭였다.
형부, 오늘은 그냥 나쁜 사람이어도 돼요.
그 말 한마디가 그를 무너뜨렸다. 그는 그녀의 턱을 감싸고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입술이 가까워지고 숨결이 뒤섞이기 시작했다. 그 순간 그는 눈을 감았다. 더는 생각하지 않았다. 한 번쯤 그런 적 없으셨나요? 늘 함께하던 사람이 어느 순간 낯설게 느껴지는 그 찰나, 말없이 함께 있는 시간이 어색해지고 눈을 마주치지 않게 되는 어느 날, 그게 사랑이 식어서가 아니라 서로 너무 오래 함께해서 익숙해져 버린 건 아닐까요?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내와 그는 말없이 밥을 먹었고 TV를 켠 채 각자의 핸드폰만 들여다봤다. 뉴스 앵커의 목소리만 방안을 채울 뿐 두 사람은 서로에게 별다른 말을 걸지 않았다. 결혼 30년, 아이들도 다 출가하고 이제 집엔 둘뿐인데도 어쩐지 더 외로웠다. 은퇴 후의 삶이라는 건 생각보다 단조로웠다. 한때 그는 회의실에서 부하 직원들과 전략을 짜고 현장에서 욕도 먹고 칭찬도 받으며 바쁘게 살았다. 지금은 하루의 대부분을 침대와 소파 사이에서 보내며 집안일은 아내가 도맡아 하고 친구들도 점점 만나기 어려워졌다. 무기력하게 흘러가는 날들 속에서 아내와의 대화는 점점 짧아졌고 함께 있는 시간이 오히려 부담스럽게 느껴졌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말했다. 이번 주 토요일에 수진 언니가 잠깐 들른대. 우리 여행 갔다 온 이후로 얼굴 한번 못 봤다더라. 수진, 아내의 대학 동기이자 젊은 시절부터 알고 지낸 친구였다. 몇 번 가족 모임에서 봤고 여행도 함께 다녀온 적 있는 사람. 늘 조곤조곤 말 잘하고 상대방 말을 잘 들어주는 스타일이었다. 사실 말이 나온 김에 솔직히 말하자면 그는 예전부터 수진과 이야기 나누는 게 꽤 편했다. 공감해주는 듯한 눈빛, 사소한 농담에도 반응해주는 리액션이 마음을 누그러뜨리곤 했으니까. 그리고 토요일, 아내는 갑작스럽게 처가 쪽 일로 오후에 외출하게 되었고 수진은 혼자 먼저 도착하게 되었다.
언니가 나중에 온다고 했어요. 저 혼자 먼저 와도 돼요?
수진은 웃으며 집 앞에 섰다. 그는 당황한 듯 머리를 긁적이며 그녀를 집 안으로 들였다.
오랜만이에요, 형부.
수진은 늘 그렇듯 부드럽게 인사를 건넸고 그는 괜히 목소리를 높여 인사를 받았다.
그래, 오랜만이네. 뭐, 차라도 한잔 할까?
두 사람은 거실에 앉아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다. 아내가 없다는 사실이 어쩐지 어색하면서도 묘한 긴장감을 불러일으켰다. 수진은 자연스럽게 소파에 앉아 다리를 꼬았고 그는 괜히 리모컨을 만지작거리며 말꼬리를 흐렸다.
형부는 은퇴하시고 뭐 하세요?
수진이 물었다. 그는 대답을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다.
딱히 뭐 특별히 하는 건 없지. 아침에 신문 보고 점심 먹고 좀 걷고 그러다 하루가 가네.
지루하시겠다.
수진은 웃지 않았다. 오히려 그 말은 이상하게 진심처럼 들렸고 그는 괜히 시선을 피했다. 그녀는 그의 눈을 조용히 바라보았다.
형부는 예전보다 더 말씀이 없으세요. 무슨 고민 있으세요?
그는 대답하지 못하고 그냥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그런데 그 순간 이상하게도 울컥하는 기분이 들었다. 마치 그 짧은 한마디가 그의 속마음을 전부 꿰뚫어 본 듯한 느낌. 말없이 둘이 마주 앉아 있는 시간, 조용한 거실에는 벽시계 초침 소리만 들렸고 창밖에는 오후 햇살이 길게 드리워져 있었다. 수진은 손에 들고 있던 컵을 내려놓으며 살짝 앞으로 몸을 기울였고 그의 시선은 그 순간 의도치 않게 그녀의 쇄골 아래로 향했다. 피부는 여전히 곱고 옷차림은 단정했지만 미묘하게 은근했다. 그는 황급히 눈길을 돌렸지만 이미 마음속에는 이상한 떨림이 일고 있었다. 그날 오후 햇살은 유난히 따뜻했다. 하지만 거실 안 공기는 이상하게 무거웠다. 대화는 더 이어지지 않았고 두 사람 사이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정적이 흘렀다. 그는 괜히 목을 가다듬으며 자리를 고쳐 앉았다.
아, 아내가 곧 올 거야. 뭐 금방 도착하겠지.
그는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지만 수진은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언니, 아까 전화 왔어요. 저녁까지는 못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순간 그의 심장이 한 번 더 뛰었다. 이제 우리 단둘이 남겨졌구나. 그 단순한 사실이 왜 그렇게 낯설고 또 위험하게 느껴졌는지.
형부, 저 사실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수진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그는 반사적으로 고개를 돌려 그녀를 바라보았.
요즘 저도 좀 외롭거든요.
짧고 조용한 그 말. 하지만 그 한마디가 그의 마음을 크게 흔들었다. 수진은 시선을 피하지 않았다. 오히려 또렷한 눈으로 그를 바라봤고 그 안엔 확실한 무언가가 담겨 있었다. 이건 실수가 아니었고 단순한 농담도 아니었다. 순간 그의 머릿속이 하얘졌다. 수십 년 함께 살아온 아내가 떠올랐고 함께 겪어온 시간들이 스쳐갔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다른 곳을 향해 흔들리고 있었다.
형부는 항상 조용하고 다정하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그런지 늘 편했어요. 말 한마디 안 해도 그냥 같이 있는 게 좋았어요.
수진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말끝마다 떨림이 묻어 있었다. 근데 요즘엔 그런 감정이 좀 달라졌달까.
형부가 남자로 보여요.
그 말에 그는 숨이 멎는 듯했다. 도망치듯 자리를 뜨려다 소파에 묶인 듯 꼼짝할 수 없었다. 수진은 조심스럽게 그의 옆으로 다가왔다. 너무 가까워진 거리, 너무 선명하게 느껴지는 체온. 그녀의 손등이 그의 무릎 위에 살짝 얹혔고 그는 나도 모르게 그 손을 움켜쥐었다. 그 순간 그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생각들이 스쳐갔다. 이건 안 돼. 잘못된 일이야. 그렇게 외치면서도 그의 손은 그녀의 손을 놓지 않았고 눈빛은 점점 가까워졌다.
형부, 괜찮아요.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돌아갈 수 있어요.
수지는 그렇게 말하며 그의 어깨에 조심스럽게 기대왔다. 어깨에 닿은 그 부드러운 무게가 온몸을 뒤흔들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녀의 입술이 그의 뺨을 스쳤다. 의도했는지 아닌지 그건 알 수 없었지만 이미 그의 심장은 쿵 하고 떨어져 버렸다. 그는 멈춰야 했다. 지금이 아니면 안 되는 순간이었고 그 경계 하나를 넘으면 모든 게 달라질 거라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하지만 그의 몸은 움직이지 않았다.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갔고 눈을 감은 채 그녀의 숨결에 귀를 기울였다. 단지 잠깐, 아주 짧은 순간이라도 그녀의 체온에 기대고 싶었다. 그녀의 숨결이 그의 목선에 닿는 순간 그는 더 이상 이성의 끈을 잡고 있을 수 없었다. 마치 오래 잠들어 있던 감각이 깨어나는 듯 그의 몸이 먼저 반응했고 심장은 폭발하듯 뛰기 시작했다. 수지는 조심스럽게 그의 팔 안으로 들어왔고 그의 어깨에 얼굴을 묻은 채 조용히 속삭였다.
형부, 오늘은 그냥 나쁜 사람이어도 돼요.
그 말 한마디가 그를 무너뜨렸다. 그는 그녀의 턱을 감싸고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입술이 가까워지고 숨결이 뒤섞이기 시작했다. 그 순간 그는 눈을 감았다. 더는 생각하지 않았다. 그녀의 입술은 따뜻했고 부드러웠다. 긴 시간 닫혀있던 감각의 문이 그 짧은 키스 하나로 열려버린 것이었다. 그녀의 손이 그의 가슴에 닿았고 그는 떨리는 손으로 그녀의 등을 감싸 안았다. 얇은 티셔츠 너머로 느껴지는 체온은 마치 불붙은 장작처럼 타올랐다. 두 사람은 더는 멈추지 못했다. 옷깃이 흩날리고 숨소리는 거칠어졌다. 한순간의 키스가 한 겹의 옷을 벗겼고 그 옷이 바닥에 닿는 소리마저 그의 귀엔 천둥처럼 울렸다. 소파 위 그는 그녀의 눈을 바라보았다. 거기엔 두려움도 후회도 없었다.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은 그를 원한다는 확신만이 담겨 있었다. 그는 그녀의 허리에 손을 올리고 천천히 그녀의 몸을 밀어 올렸다. 숨소리 사이로 이름이 아닌 그저 낮고 흐느끼는 신음이 새어나왔다. 그녀의 손이 그의 뒷목을 움켜쥐며 속삭였다.
형부, 제발.
그 짧은 두 글자가 더 깊은 곳까지 그를 당겨갔다. 머릿속은 새하얗고 두 사람 사이엔 오직 본능만이 남아 있었다. 그렇게 그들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다. 그리고 정적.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그는 알지 못했다. 숨이 잦아들고 두 사람의 체온이 바닥에 스며들 무렵 그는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고 그녀는 조용히 그의 품 안에서 숨을 고르고 있었다.
이게 맞는 걸까요?
그녀가 작게 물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입술이 움직이지 않았고 눈을 감은 채 한숨만 뱉었다.
난 그냥 형부가 외롭지 않았으면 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슬프도록 진심이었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다. 욕망이 전부가 아니었다는 것을. 그녀도 그처럼 오래도록 외로웠다는 걸. 조용히 그는 그녀의 손을 쥐었다. 그 따뜻한 손을. 하지만 그 손은 그들이 돌아갈 수 없는 선 너머에 있었다. 다음 날 아침, 햇살이 창을 타고 방 안으로 스며들었다. 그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옷을 챙겼고 그녀도 침묵 속에서 그를 바라보기만 했다. 서로 눈을 마주쳤지만 어떤 말도 꺼낼 수 없었다.
오늘도 평소처럼 지낼 수 있을까요?
그녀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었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말의 무게는 마음 깊숙이 박혔다. 그날 이후 그는 그녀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아내 앞에서 웃었다. 그녀도 마찬가지였다. 하지만 둘은 알고 있었다. 그날 밤 이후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걸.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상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오랜 결혼 생활, 무뎌진 감정, 잊고 있던 설렘, 그리고 갑작스레 찾아온 누군가의 따뜻한 눈빛과 손길. 그 유혹 앞에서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 어딘가에 잔잔한 파장을 남겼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마디 댓글은 저희 채널이 계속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황혼의 끝자락에서 다시 시작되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